유월 팔일 수요일 김유정의 톡톡동해안입니다. 화물연대가 안전운임제 연장 등을 요구하며 어제부터 총파업에 돌입하면서 포항 철강 업체들의 물류 운송에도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화물연대가 요구하고 있는 안전운임제 연장 등 파업 이유 직접 들어보죠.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화물연대 포항지역본부 여정호 사무국장 연결되어 있습니다. 국장님 나와 계시죠?
예.
네, 화물연대 포항지부에서도 어제부터 총파업에 들어갔는데요. 지금 참여하고 있는 노조원이 얼마나 되나요?
현재 포항에 어, 화물연대 조합원이 이천 명 정도이고요.
예.
현재 파업 현, 어, 현장에 어, 참석하고 있는 조합원은 한 천이백에서 천삼백 정도 매일 참석하고 있습니다.
예, 절반이 넘는 수준이네요.
예.
뭐 이번에 이 총파업의 가장 큰 이유가 그동안 이 최소한의 운임을 보장해왔던 안전운임제가 일몰제에 따라서 올해 말에 종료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설명을 좀 해주세요.
예, 어, 이천십팔 년도에 <clears throat> 국회에서 이 안전운임제가 통과됐습니다.
예.
그래서 컨테이너와 비씨티에 한해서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일몰제를 적용하는 안전운임제가 적용됐습니다.
예.
어, 일몰제를 하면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로 이게 폐지가 안 되는 이상 이 법제도는 삭제해야 되는 조항입니다.
예.
그래서 화물연대는 이 안전운임제 적용으로 인해서 모든 교통사고라든가 환경 문제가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는 부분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화물연대는 이에 안전한 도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필요한 부분이다. 그래서 국민을 도로에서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 안전운임제가 절실하게 필요하다는 부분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안전운임제라는 게 화물차 운전자에게 적정 운임을 보장해주는 제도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안전운임제 연장을 위해서는 그러면 법이 다시 만들어져야 한다는 겁니까?
법이 만들어져야 한다는 부분, 어, 그거는 다른 또 별개의 문제 있고요.
예.
일몰제가 폐지가 되면은 자연스럽게 안전운임제를 계속 유지가 된다는 거고요.
음. 음.
그 법이 새로 더 마련돼야 하는 부분은 현재, 어, 컨테이너와 어, 시멘트, 비씨티에 한해서 이 품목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예.
이거는 전체 화물 노동자 사십칠만 중에서 그 십 퍼센트 정도밖에 적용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나머지 화물 노동자는 이 안전운임제 적용 안 되기 때문에 과적이라든가 과소, 그리고 과로로 인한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음. 예.
그래서 법제도가 변경돼야 할 부분은 전 품목, 전 차종에 한해서 전 차종 적용을 하라는 이 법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부분입니다.
예. 그러면 이 일몰제 폐지는 정부가 그냥 하면 되는 겁니까?
그렇죠. 국회에서 일몰제를 폐지한다는 의결만 되면은 그 안전운임제는 계속 유지가 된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안전운임제를 폐지할 게 아니라 계속 유지를 하고 이런 운송료도 인상을 해야 한다 이런 주장이신 건가요?
예. 운송료를 우리가 인상을 해야 한다는 부분보다는 안전운임제를 책정하면은 거기에 국토부에서 어, 차종마다 톤수에 맞게 운임을 책정을 해줍니다.
예. 예. 예.
예, 연구원에서 다 검토를 하고 해서 이 책정을 해주면 현재 운송료보다 어느 정도 상향이 된다는 겁니다.
예.
우리가 요구, 운송료 인상을 요구해서 상향되는 게 아니고 법 제도 하에서 안전운임 어떤 몇 톤 차이는 이 운임을 주시하고 공시해야 되기 때문에 하주사는 운송사는 거기에 맞게 화물 노동자의 운송료를 그만큼 지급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예. 음, 요즘 유가가 많이 올랐는데 그렇게 이제 운송료 인상도 요구하고 있는 거죠?
운송료 인상도 물론 요구를 하는 부분이지만은 이 유가 급등세는 이게 일시적인 문제잖아요.
예. 예, 예.
어, 정부에서도 코로나 어, 사태 때 정부에서 지원금을 줬잖아요.
예.
네, 그거와 같은 지원금을 달라는 거죠.
음.
이 유가가 거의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인상되는 것에 대해서 거기에 비율을 맞춰갖고 어, 운송료를 올리는 것도 문, 뭐 좋지만은 그거보다는 이만큼 인상이 됐으니까는 이만큼의 어, 하주사가 지원을 해달라는 걸 우리가 많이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아, 보조금을 지급해달라 이런 요구라고요?
예, 그렇죠.
그러면 그 밖에는 또 어떤 요구들을 하고 있습니까?
어, 지금 안전운임제하고 그리고 어, 산재보험, 지금 산재보험도 어, 특고 노동자에 한해서 산재보험을 적용하고 있는데 현재 화물 노동자에 대해서는 이 전속성이라는 이 폐단을 가지고 적용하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이상을 한 운송사에서 운행을 해야 산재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 조건이 마련돼요.
예. 예.
그런데 화물차들이 어, 오십 퍼센트 이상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많이 안 돼 있어요.
예.
지금 대체적으로 확인을 해보면은 이십오 퍼센트 미만입니다.
예.
산재보험 적용 대상이 되는 화물 노동자는.
음.
나머지 화물 노동자는 산재보험을 가입하고 싶어도 이 조건이 안 맞아서 가입조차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전 품목 전차종 산재보험을 어, 요구하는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예. 산재보험을 요구하는 내용도 있다라고 하셨는데요. 뭐 그동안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안전운임제 연장과 운송료 인상 등과 관련해서 정부 측과 협상을 해오셨을 텐데 정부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이, 어, 정부에서는 지금 협상 테이블에, 어, 현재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어, 더 이상 뭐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현재로서는 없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군요. 어, 그리고 또 지금 파업 과정에서 비조합원 차량의 운송을 방해한다든지 또 차로를 점거하는 등의 불법 행위에 대해서 경찰이 엄정하게 대응하겠다 이런 방침을 밝혔는데요.
예.
파업 투쟁은 어떤 방법으로 하고 있습니까?
어, 우리 화물 노동자가 지금 현재 삶의 질이 너무 최하의 벼랑 끝에 와 있어요.
음.
유가 인상이라든가 물가 인상으로 해서 현재 운송료를 받고 운행할 수 없는 상황까지 왔기 때문에 화물 노동자 집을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투쟁이기 때문에 어, 우리 조합원들도 그리고 현재 비조합원도 많이 동참하고 있는 부분인데 어, 투쟁은 계속 할 것입니다.
예.
어, 엄정 대응을 한다고 해도 우리가 그것 때문에 겁이 나서 이 투쟁을 포기할 수 없는 부분까지 왔습니다.
예. 어, 지금 화물연대 파업으로 지역 철강업체 피해를 우려하는 시민들도 많은데 시민들에게 하시고 싶은 이야기 전해주시죠.
예. 예, 어, 파업을 해갖고, 어, 시민 여러분 불편을 드린 거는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의, 시민 여러분의 가족, 친지, 옆에 있는 친구들도 그 중에도 화물 노동자 많이들 있어요. 그분들을 생각하시고, 이 화물 노동, 화물연대가, 어, 화물 노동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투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시민 여러분도 이 부분을 좀 많이 생각하시고, 우리 화물 노동자가 지금 투쟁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많은 지지를 해줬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화물연대 포항지역본부 여정호 사무국장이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